그림같이 한 초점이 F이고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2x, y는 마이너스 2x인 쌍곡선이 있는데 1사분면에 있는 쌍곡선 위의 점 P, 쌍곡선 위의 점 P하고 초점이 연결됐어. 그치? 자, 이 PF의 중점을 M이라고 잡았대. 자, 그랬을 때 OM의 길이가 얼마? 6. MF의 길이가 3일 때 OF의 길이를 구하래. 그쵸? 자, OM의 길이 6, PM, MF의 길이 둘 다 3이라고 했을 때 OF의 길이를 구하래. 선생님 여기 혹시 90도인가요? 모르지. 이게 90도인지 어떻게 알아? 그치? 그럼 여기서는 누굴 그어주는 게 좋을까? 보조선을. 어디를 그으면 좋을까?
BF 다시
그렇지. PF 다시. 왜냐면 지금 길이 문제인데 쌍곡선 위에 점 P하고 초점을 연결했으니까 또 다른 초점 F 다시 잡고 얘네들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보이나 조금 얘들아?
중점 연결.
중점 연결 정리야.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P, F 다시 F 여기 O가 있는데 OF하고 OF 다시 이 길이 같거든. 그리고 M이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 잠깐 했었어. 이렇게 연결하면 얘네들이 평행하면서 전체 길이 얼마다? 반이다 라는 거지. 그치? 지금 문제에서 이 길이 OM의 길이 얼마래? 6. 그럼 P, F-의 길이 얼마? 12가 돼야 되겠지. 그치? 그리고 요 길이 얼마? 3, 3이 되는 거야. 이해갑니까? 오케이? 그럼 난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건 뭘 알 수 있는 거야? 주축의 길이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지금 어쨌든 주축이 어디 위에 있기 때문에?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a제곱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의 제곱은 1의 형태고 점근선 나왔네. A분의 b가 결국 얼마여야 돼? 2라는 조건이지, 그치? 이제 조건 하나만 더 나오면 된다고, 그치? 그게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가 12, 여긴 얼마야? 6. 그럼 P, F 다시에서 PF 빼준 게 결국은 주축의 길이 2A와 같은 거 아니야, 얘들아, 그치? 그래서 12에서 6 빼준 게, 즉 2A는 6이니까 결국 A는 얼마? 3. A가 3이면 B는 6. 그럼 우리가 원래는 OF라는 게 결국은 C 하나지, 그냥? 원점에서부터 F라는 초점까지의 거리니까 그냥 C 하나잖아, 그치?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즉 9 플러스 36 얼마? 45. 그래서 C는 얼마가 돼야 돼? 3루트 5. 이게 C의 제곱이니까, 그치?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OF 이 길이는 그냥 곧 C하고 같은 거야, 얘들아. 이해가요?